회사에서 엑셀을 사용하실 때 지도로 지역별 데이터를 시각화해야 될 때가 있죠. 자, 포토샵으로 만들어야 하는 건지 사진을 첨부해야 되는 건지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엑셀 안에서 지도 차트를 빠르고 쉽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늘 말씀드리지만 엑셀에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 더 좋은 방법 알고 계신다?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작성해둔 표를 우리가 자주 쓰는 컨트롤 T로 표로 생성을 한번 해보고요. 시와 값이 입력된 범위를 선택을 해주고 삽입, 추천 차트에서 맵 차트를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도 모양 맵 차트가 이렇게 뜨게 되죠. 우클릭을 해서 데이터 계열 서식을 클릭을 해주시고 지도 영역에 데이터가 있는 지역만 표시로 바꿀 수도 있고요. 밑에 계열 색상에서 원하는 색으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차트 옆에 더하기 버튼으로 데이터 레이블 체크를 해주시면 맵 차트가 이렇게 완성이 되죠. 테이블 디자인 탭에서 슬라이서 삽입을 통해서 리스트도 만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회사에서 엑셀로 증감률을 나타낼 때 이렇게만 하시면 눈에 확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해 보시면 이렇게 수식을 계산할 때 자동으로 증감을 표시할 수 있거든요. 엑셀에 정답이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방법을 알고 계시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수식을 입력할 범위를 선택을 해주고요. 단축키 컨트롤 1을 눌러서 셀 서식을 열어주고 사용자 지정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형식 아래에 양수와 음수를 표시할 수 있도록 입력을 해줄 거거든요. 양수로는 주식처럼 빨강을 입력해서 미음키와 한자키, 탭키를 눌러서 위 화살표와 0%를 누르고 세미콜론을 넣어줄게요. 자, 음수는요, 주식처럼 파랑을 입력하고 아래 화살표와 0%를 입력을 해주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증감을 계산하면 자동으로 서식이 세팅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엑셀을 사용할 때 좀 더 직관적이고 편리한 표를 만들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는 분들 많으시죠? 자, 오늘은 진짜 간편하게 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엑셀에 정답이 있진 않으니까 더 좋은 방법이 있다? 댓글 부탁드릴게요. 자, 만들어둔 표에 컨트롤 T를 누르고 확인을 눌러서 표를 만들어 봅니다. 표 아무 곳이나 눌러주시고 테이블 디자인으로 가볼까요? 슬라이서를 한번 삽입해 볼게요. 원하는 카테고리의 데이터를 선택해 주시고요. 우리는 물건의 큰 대분류인 카테고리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슬라이서 위치랑 크기를 알맞게 원하는 대로 조절을 해주시고요. 슬라이서 클릭해서 열의 가로 버튼 개수도 원하는 대로 입력해 줄게요. 이제 카테고리 분류만 누르면 원하는 데이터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표에 차트를 넣어야 될 때가 있죠. 일일이 넣기에는 불편하시고 한 번에 해결하고 싶으실 때가 있을 텐데 이 방법 한번 사용해 볼까요? 엑셀에 정답이 있진 않으니까 더 좋은 방법 알고 계신다? 댓글 부탁드릴게요. 막대 차트를 추가할 셀에 등호를 입력하시고 값을 불러온 뒤에 자동 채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범위를 선택하고 홈탭, 조건부 서식, 데이터 막대에서 기타 규칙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새 창에서 막대만 표시를 체크를 해주시고 채우기랑 색을 기호에 맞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 같은 경우는요, 그라데이션을 하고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 후 확인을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막대 차트가 완성이 됩니다.
회사에서 엑셀을 하시다 보면 차트를 쓰시게 되죠. 자리 차지가 많은 큰 차트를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셀 안에 쏙 들어가는 작은 미니 차트를 가독성 좋게 쓰고 싶은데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이미지로 만들어 놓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각자의 방법으로 힘겹게 사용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오늘은요 엑셀 안에서 이 미니 차트를 쉽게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바로 sparkline이라는 거거든요. 자, 차트를 넣고 싶은 셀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 후에 삽입 그리고 sparkline으로 들어가 보시고 꺾은 선형을 선택하면 만들기 팝업이 이렇게 뜹니다. 자, 여기서 차트로 만들려는 데이터 범위를 선택해 주세요. 그 후에 확인을 누르게 되면 셀 안에 이렇게 작은 차트가 생기게 됩니다. 자, sparkline 탭에서 원하는 색이나 표식 설정 가능하니까요. 원하시는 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회사에서 인쇄를 하실 때 내가 다 해와야 되는데 엑셀 파일이 인쇄가 딱 맞아 떨어지지 않을 때 멘붕이 옵니다. 그리고 이걸 시킨 사람을 원망하게 되죠. 자, 한 페이지의 시트 맞추기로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잘 안 되죠. 자, 오늘 이 엑셀 인쇄를 한 번에 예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이시는 파란 테두리 안쪽까지만 인쇄가 되는 건 알고 있을 거예요. 인쇄 영역이죠. 그리고 파란 점선은 페이지를 끊어내는 단위라고 보셔야 되는데 마우스 드래그로 영역을 조절해 주시면 예쁘고 깔끔하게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또 이 테두리를 바깥쪽으로 다 밀어주면 원래대로 한 장 단위로도 출력이 가능합니다. 자, 기본 보기로 바꿔서 저장해도 예쁘게 출력이 가능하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죠.